젤루 젤리들 안녕하십니까, 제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좀비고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coughs> 그때 제가 프리파이어를 못했었죠. 그래가지고 프리파이어 이 다음 영상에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저는 이 만, 별 만준이 별이라는 캐릭, 할인이라는 캐릭터고요. 제가 음, <coughs> 이, 이거 진짜 제가 오랜만에 해봅니다. 음. 스킵. 구월 이십일 날에 히어로즈 에피소드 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있으면 바로 에바죠? 네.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하고 있으면 에바입니다. 음, 응, 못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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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수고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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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나오자마자 바로 뒤져. 응, 수고해. 어, 수고이 됐으네. 응, 수고, 수고해. 넌 뒤졌어. 응, 수고, 뒤. 응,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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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수고, 님 뒤짐. 응, 어, 어, what the fuck. 그래, 응, 응, 아니야. 자, 지금 잘 되고 있죠? 아? 이렇게 못해. 수고해. 참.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진짜 히트 처음 해봅니다. 히트맨 제가 처음 해보는데, 제가 원래 아처, 아처 신이거든요, 제가. 어? 꺼져, 이 새끼야. 꺼져, 꺼져, 야, 히트맨 쳐야지, 히트라며. 따시! 와우! 히트 이런 거였구나. 아주 좋아. 야, 이 새끼야. 아이, 저 새끼 봐라, 이 새끼. 어이, 이 새끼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 이렇게, 이렇게. 아, 오져라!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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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양반아. 아, 여기 한 명 뒤졌고요. 뒷방내기야. 히트! 역시 히트 피지라고. 자, 지금 정신없습니다. 정신없어요.
어, 뭐야, 잠깐만, 이거 좀 심하잖아. 내가 너희들이랑 같이 하려고. 어. 아, 진짜. 아! 어, 여기로 가면 안 돼. 어. 잠깐만. 야, 나, 나, 빠르, 빠르. 썩이다, 이 녀석이. 차! 쳐! 야, 이 씨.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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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썩인다 녀석이 내가 히트 쳤어. 아주 밥도둑이야. 뭐야, 야. Where are you? I see you. I'm you. 타임요. 거기로 갑시다요. 아! 왔다! 무서워 됐네! 아, 우리 동지들이 아주 좋아요. 아, 우리 동지들 진짜 잘하고 있구만. 아! 나 히트맨 왜 이렇게 못하냐? 아, 됐어요! 젠장. 난 레알 부캐? 아, 난 레알 부캐가 좀 잘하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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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됐어요! 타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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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들아. 안 돼! 잘하고 있었는데 왜 거기서 죽는 거야? 아, 계속 해야죠, 이거는. 아니, 왜 얘는, 씨. 아, 진짜 짜증나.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당연히 안 돼! 젠장! 아.
뭐야, 왜 안 터져? 아, 진짜 저 사람 뭐 하자는 거야, 참인 줄. 아, 개 못하네. 안 돼! 씨, 내가 좀 하자! 아니, 렉 좀 살짝 걸리세요. 이 새끼들 뭐 하자는 거야. 네, 지금 이렇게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개꿀이죠? 저는 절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지금. 허! 나 계속 안 잡히고 있어. 대단한데? 아주 깔끔깔끔하게. 좋았어, 이제 해볼까? 아, 해볼까, 이제? 벌써 이제 시작이야.
아! 하지 말라고요.
아, 에바야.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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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이거 진짜 고난도에 집중이 필요해가지고 바, 말을 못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응, 이거 얘들은 진짜 못 나와요. 와, 대박. 그냥 이러고 버티고 있으면 되잖아. 갑시다. 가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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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뻔뻔뻔. 가볼까? 가볼까? Yes, be earth. 에바, 세바, 미세바. 자, 가봅시다. 자, 칠 분. 이거를 진짜 팔 분 안에 다 깨야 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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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신속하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호호호라. 호호호호라. 음. 이미 다 깨버렸고. 자, 우리 팀원 이미 여기까지 가있고, 정말 신속하게 깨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신속해서 탈이야. 아, 너무 신속해. 아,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해. 좋았어. 아주 에바야. 근데 여기서가 문제야. 여기서 썩은 달걀 좀비가 나온단 말이지.
와, 씨, 망했어. 아, 젠장! 오! 여긴 또 뭐가 있지? 아무것도 없어. 네, 칠 분 안에 이쪽까지 왔다는 거는 그냥 깰 수 있어요, 이거는. 레알로. 레알로 갔다가 깰 수 있어요. 갈빵! 야, 아주 좋아요. 깼나, 여기? 어, 깼어. 아주 좋아. 육 분이야, 지금. 음, 시간 잘 보면서 가고 있고요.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에바요, 세바요, 참치예요, 넙치예요. 자, 가봅시다. 어, 어, 어. 이것도 운서무태가 진짜 문제였다. 미친놈 아니야, 이거? 와, 쉣. 개빨라, 미친. 지금 잠수 탄 애들 없어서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오 분 안에, 아, 야, 이거 진짜 처음 깨보는데? 와, 이거 처음 깨보는데? 어떡하냐, 이거? 아, 대박. 와, 완전 신기해. 뭐지? 뭐 하는 거지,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는 수고. 와, 씨. 뭐야, 이거?
와, 미친! 뭐든지 예배가 되는 것인가? 왔어! 왔어, 맨! 와, 씨, 뭐야, 이거! 와, 렉 걸려요! 와, 씨, 렉 미친! 렉, 렉, 렉 때문이었다고 칩시다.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 프리파이어 영상 꼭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